안녕하세요. 메디치 시청자 여러분. 신혜선의 식탁 11번째입니다. 오늘은 12월 1일이에요. 올해를 딱 한 달 남겼는데요. 여의도 안테나는 좀 시끄럽습니다. 탄핵 키워드가 막 범람하고 있습니다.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이 오늘 사의를 표명했고요. 대통령이 재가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성한용 한겨레 선임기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갑자기 당사자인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이 사표를 내버렸어요.
예, 예.
그러니까 탄핵 소추안을 의결할 이유가 없어진 거죠.
네.
그래서 부랴부랴 본회의 안건을 조정을 해가지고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탄핵소추안은 그냥 없어져 버렸고요. 검사 손준성, 이정섭 두 사람 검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만 가결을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 정부에서 국회로부터 일단 탄핵안이 의결된 장관이 지금 처음은 아니에요.
네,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이 있었죠.
네. 근데 이상민 장관은 국회에는 탄핵안이 의결이 됐는데 결과적으로는 최종 헌재에서 기각을 시켜서 안 됐단 말이에요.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이렇게 사의를 밝힌 걸까요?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가결이 되면 그 직무가 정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탄핵소추가 된 다음에 한 4, 5개월인가요?
아. 예, 예.
그 기간 동안에 직무를 못 봤어요. 그냥 또 사표도 수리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아, <laughs> 네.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둘 수도 없고.
예, 예. 예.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그 행정안전부 차관이 직무를 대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방송통신위원회는 차관도 없어요.
그쵸.
상임위원 5명 중에 한 사람이 이제 위원장인데 지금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위원장이 탄핵소추돼서 직무가 정지되면 위원 한 사람만 남게 되죠. 그럼 위원회 구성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위원회 이름으로 의결해야 되는 사안은 직무를 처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동관 위원장이 그냥 제가 물러나겠습니다. 그냥 방송통신위원장을 새로 임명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윤석열 대통령이 받아들였다.
네, 네.
이게 이제 이동관 위원장의 설명이고요. 그런데 이제 정치부 기자들은 그게 아니고 잘렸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네. 잘렸다.
<laughs> 예, 이게 좀 문제가 있어서 어떻게 방송통신위원회를 한 4, 5개월 동안 멈춰 세울 수도 없는 거고, 또 그 전에 그 YTN이라든가 연합뉴스TV 이 처리 과정에서 뭔가 방송통신위원회가 좀 잘못한 게 있는 것 같다.
잘렸다. 네, 네.
이런 배경이 좀 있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왜 갑자기 잘렸는지 <laughs> 이건 설명이 안 되고 있는데요.
네, 네.
하루 이틀 좀 시간이 지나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일단
아무튼 이 방송통신위원장을 이제 새로 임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것도 복잡하죠. 인사청문회 해야 되고요.
인사청문회 다시 해야 되고요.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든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참 쉽지 않은 이런 선택이었을 텐데, 아무튼 외국 출장 갔다 들어오면서 국정원에 뭐 인사파동 문제가 생기니까 국정원장하고 차장들을 막 한꺼번에 날리고, 또 방송통신위원회 뭔가 좀 문제가 생기니까 위원장을 사표를 받고, 아무튼 뭔가 이렇게 막 사람을 팍팍 자르는 거는 대통령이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아. 문자로 했다는 얘기가.
일단 이 뒷수습을 어떻게 할지 생각을 안 하고 일단 좀 치는 것 아닌가 그런 의심은 좀 듭니다만, 아무튼 지금부터 이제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이 뒷 마무리를 어떻게 할지 좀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그렇게 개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의견 나올 땐 하나도 안 움직이다가 이번에 사실 비서실 다 교체하고 수석도 교체하고 뭔가 다른 조짐이 있는 건지.
어려움이 있죠. 첫째는 서울 강서구청장 패배가 좀 컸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그 부산 엑스포 유치에 성공을 했으면 그나마 좀 여유가 있었을 텐데 이제 그걸 실패하면서 민심 이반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좀 다급하게 뭔가 국민들한테 좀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증명할 필요가 있었고, 그게 이제 대통령실 대규모 개편. 또 아마 다음 주 정도나 그 다음 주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장관들도 꽤 많이 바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배경이 좀 있습니다.
근데 엑스포는 대통령이 저렇게 사과할 문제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너무 우리 국민들한테 희망을 많이 줬죠.
아, 네.
전 대통령이 사과해야 되고요. 저는 국무총리나 비서실장 정도를 경질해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하는데, 국무총리나 비서실장을 경질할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다급하게 대통령 본인이 나서서 이제 대국민 사과를 하는 그런 깜짝 놀랄 만한 장면을 처음 보게 된 거죠.
공무원 탄핵이야 뭐 대장급들은 당연히 할 거라 생각했는데 사실은 검사도 탄핵 대상이었어 라는 얘기를 저도 사실은 그랬나? 이랬습니다. 예, 반성을 좀 해야 되는데 대통령을 탄핵한 경험도 있는 나라예요. 이 나라는. 네, 검사도 국회가 탄핵을 해요. 이번에 지금 2명의 검사 앞에 있어서 1명 더 탄핵이 실제 됐지요, 국회에서.
예, 탄핵 소추가 돼서요.
예, 예.
지금 헌법재판소에 가 있습니다.
검사는 왜 탄핵 대상이에요?
네, 그게요.
네네.
조금 이거 정알못 아니세요.
아, 정말 아닙니까?
이거 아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laughs> 예.
이게 헌법학 정도 전공한 사람들이나 이제 정확히 아는 거고요.
네.
이 탄핵이라는 제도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국민의 대표 기관인 국회에서 이 공직자를 이 사람이 뭐 형사처벌을 아직 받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공무원 징계법에 의한 징계를 받은 상태도 아니지만 이건 우리 국민이 보기에 저런 공직자는 저 잘라야 된다.
예.
쉽게 얘기해서 오늘 이상하게 자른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게 되네요.
네. 네.
좀 쫓아내야 된다. 이럴 경우에 이 쫓아내는 그런 제도입니다.
네.
옛날 그리스 로마 시대 때부터 있었다고 그래요. 이렇게 파편 조각에다가 그 이름을 써서 제출하면 그걸 모아서 이제 공직자들을 쫓아내던 그런 제도고요.
네.
이 굉장히 오래된 제도입니다. 우리 헌법 조항을 좀 자세히 봐야 되는데요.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대통령, 일단 탄핵 대상입니다.
네.
헌법 65조인데요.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국무위원이 이제 장관들이죠.
대통령. 네, 장관들.
행정각부의 장, 또 헌법재판소 재판관, 법관.
네, 네.
그러니까 법관, 그러니까 판사는 전부 다 일단 탄핵 대상입니다. 그다음에
그게 입법, 사법, 행정이 분리가 돼 있어도 어쨌든 국민이 선출한 국회에서는 그들을 탄핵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 관계없어요.
예, 예.
일단 국회가 국민의 대표들이니까 국민의 대표들 이름으로 누구든 탄핵할 수 있는 거죠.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감사원장, 감사위원까지
네, 네. 어. 예. 아, 감사위원까지.
이 헌법에는 이렇게 열거를 해놨고요.
어.
여기 또 하나가 있습니다. 기타 법률이 정한 공무원. 자, 이제 여기 이제 이 대목이 문제가 되는 건데요.
자. 네, 네.
이 다른 그러면 어디까지가 탄핵 대상 공무원이냐, 이 법 하나에 들어있지 않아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검사는 왜 탄핵 대상이냐면요.
네, 네. 예.
검찰청법 37조 검사 신분보장 규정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검사는 탄핵이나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파면되지 않는다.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아, 예, 예.
자, 여기 탄핵이란 말이 들어갔죠.
어.
이 검찰청법 37조를 근거로 검사가 탄핵 대상이 되는 겁니다. 자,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제가 헌법 조항 열거할 때 없었죠.
네, 네.
이분은 왜 탄핵 대상이 되냐면요.
네. 네.
방송통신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이라는 6조 위원장 조항 5항에 국회는 위원장이 그 직무를 집행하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라고 방송통신위원회법에 들어있습니다.
영에 관한 법률. 네, 네.
그래서 이동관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탄핵 대상이 됐었던 겁니다.
위원장도 탄핵 대상이 되는군요.
두 경우 말고도 여기저기 법률에 이 탄핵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공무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 음.
이제 그런 사람들은 탄핵 대상이 되는 거죠.
어쨌든 국민의 대표기관이 입법기관에서 일 잘하는지 <laughs> 자격이 있는지 촘촘하게 살펴보라고 일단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 검사 탄핵이 국회에서 발의가 된 사례가 그렇게
있었어요. <laughs> 우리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그렇습니다.
네네.
이게 불과 얼마 안 된 일인데요. 그 전에 법관에 대한 탄핵소추는 있었어요. 이게 2021년에 있었고요.
예, 예. 2021년이요.
예, 이거는 헌법재판소에 가서 각하됐습니다.
아.
이분도 그 탄핵소추안이 통과가 됐는데 사법농단 때문에요. 사표를 냈어요, 얼른. <laughs> 그래서 네, 그 순서가 탄핵 이 소추되기 전에 아마 사표 처리가 됐던 모양이에요.
얼른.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이건 탄핵을 여부를 심판을 따질 필요가 없다 해서 이제 아예 각하시켜 버렸고요.
그러니까 탄핵 전에 사표 내는 이유는 사표 내면은 일정 정도 퇴임 이후에 공무원에게 부여된 무언가의 권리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탄핵이 만약에 정말 이뤄지고 나면은 그게 다 뺏겨서 그러는
아니요, 꼭 그런 건 아니고요.
그거 아닌가요?
<laughs> 예, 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네네.
그런 건 아니고 아무튼 일종의 명예에 관련된 문제겠죠.
명예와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 최종 결정을 받으면 공무원으로서 굉장히 불명예죠. 그래서 그걸 피하기 위해서 이제 미리 사표를 내는 이동관 위원장 경우에도 이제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법관은
네. 예, 예.
2023년 9월 21일 날 우리나라 최초로 검사가 탄핵소추안이 국회에서 의결이 됐는데요.
네, 네.
안동완 수원지검 차장검사입니다.
수원지검.
이분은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피해자인 유우성 씨를 보복 기소했다.
예. 유. 아.
이 혐의로 이제 탄핵소추안이 가결됐고요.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심리 중입니다. 그런데 왜 이게 우리가 기억이 안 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2023년 9월 21일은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가결된 날이에요. 그날 그 뉴스에 묻혀서 두 사람이 좀 치였는데요.
아. 묻혔군요.
하나는 사람은 한덕수 국무총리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해임 건의안이 그날 통과됐어요.
이날
이것도 이제 우리 정부 수립 이후 처음이에요.
총리 해임 건의안.
처음입니다. 처음인데 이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가결에 묻혀서 아무도 이제 기억을 못하는 거고요.
아.
뭐 하물며 검사 한 사람 뭐 탄핵 소추를 했는지 아닌지 아무도 기억을 못하는 거죠.
예, 예.
아무튼 이 안동완 검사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 통과해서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심리 중입니다.
방향이 좀 보이나요?
예, 아닙니다. 그거는 헌법재판소의 특징은 최종 결정이 나오기 전까지 아무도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과거에 노무현 정부에서 행정수도 이전을 관습 헌법에 위배된다 해서 위헌 결정을 냈는데 그 나오기 직전까지 거의 아무도 몰랐었어요.
아무도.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는 굉장히 보안 유지가 잘 되는 조직이고요.
예, 예,
지금 안동완 검사에 대한 탄핵 심판 여부 결론이 어떻게 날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없는 거예요. 실제로.
예.
<laughs> 기자들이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더라도.
예, 그 믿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손준성, 이정섭 두 검사는 어떤 죄목인가요?
예, 죄목 그러니까 무슨 형사처벌 대상인 것 같은데 예, 그런 건 아니고요.
네. <laughs> 네. 예, 예.
일종의 탄핵 소추 가결된 사유가 좀 있습니다.
네, 네.
이 손준성 검사는 미래통합당, 이게 이제 2020년 4월 달에 국회의원 총선이 있었는데요.
네.
이때 그 검사 출신 미래통합당 김웅 의원, 예, 그분이 이제 그때 후보였습니다.
김웅 의원이요. 아, 예, 예.
이제 이분을 통해서 이 최강욱 민주당 의원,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어떤 고발장을 만들어서 그 선거 캠프에 있던 김웅 후보한테 전달을 해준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때 시끄러웠죠.
예, 그때 이제 손준성 검사가 대검찰청 수사정보정책관이었어요.
네, 네.
아니, 검사가 그런 식으로 정치적인 고발하는데 고발장을 거의 써주다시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네.
아무튼 이것 때문에 그동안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서 오랫동안 수사를 했고요.
예.
27일 날 지난달에 결심 공판을 했어요. 그때 공수처 검사가 징역 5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예, 예.
공수처에서 이미 오.
네, 아직 이제 1심 선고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확정은 안 됐는데요.
네, 네.
이게 뭐 어떤 법원의 판결이 안 나와도 예, 국회 파면은 별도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손준성 검사는 이른바 고발을 사주했다. 그래서 고발 사주 의혹, 그게 당사자고요. 또 이정섭 검사, 이분은 이 좀 약간 지저분한 개인 비리 관련입니다.
네, 네. 네, 네.
이 처가가 운영하는 무슨 그 골프장 이런 사업체 쪽과 관련해서 뭐 범죄 기록을 이렇게 무단으로 조회해준 그런 건이 있고요.
네. 예.
이게 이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고요.
혹시 이분이 최근 유튜브에서 왜 처남댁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분이죠. 이정섭 검사의 처남댁이 이제 폭로를 하고 있는 거죠. 남편의 그 마약 관련한 범죄를 이정섭 검사가 좀 덮어준 것 같다.
예, 예.
이런 의혹을 제기했고요.
그 정신 사납던데.
아무튼 이제 정신산업죠. 근데 이분이 그 여러 가지 뭐 부정청탁 금지법, 뭐 위장전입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게 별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야, 예. 예.
그런데 이재명 대표 그 수사 라인에 있는 검사예요. 그래서 이제 민주당 의원들한테 제보가 들어갔고요.
아.
민주당 의원들이 국정감사에서 이제 폭로를 하고 이렇게 됐었는데, 예, 국정감사를 할 때 검찰 간부들이 아니 검사의 그런 개인 비리를 갖고 그렇게 그 국정감사장에서 하시면 어떡하냐. 이 사람 이정섭 검사 별 문제 없다. 이렇게 방어를 했었어요.
누가요?
그 검찰 간부들이요. 수원지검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런데 민주당에서 아니 이건 이재명 대표의 수사하는 검사이기도 하지만 이 검사 이거 심각하다. 우리 탄핵하겠다.
예.
막 이러고 있는 와중에 그 처남댁에 폭로가 나온 겁니다.
네. 저는 그분 저 봤는데 이 자기 얼굴 실명 다 공개하고 굉장히 차분하게 말씀을 잘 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검찰에서 국정감사 때 좀 이정섭 검사를 약간 감싸다가 태도를 바꿨어요.
예.
아예 그냥 형사입건하고 압수수색까지 들어갔고 업무, 직무, 수사에서 아예 그 배제시켜 버렸습니다. 그래서 검찰도 이제 인정을 하는 거죠. 아, 이게 문제가 좀 있다. 이렇게. 그래서 검찰의 수사 중이고요. 그래서 오히려 민주당에서 이 탄핵 소추안을 의결을 한 것이 정당했다.
예.
이런 식으로 좀 사후적으로 좀 그런 논리가 좀 힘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과거에 국회에서 공직자에 대한 탄핵 사례가 뭐 예로부터 있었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헌법 만들어진 이후에. 근데 검사에 대한 국회 차원의 어쨌든 탄핵 소추는 2023년 들어와 지금 처음인 거예요?
공직자 탄핵이 별로 사례가 없어요. 공직자에 대한 탄핵 소추가 이루어진 첫 번째가 노무현 대통령 사례입니다.
워낙 또 그때 또 컸지요, 충격이.
이게 이제 우리가 대통령은 그때 처음 탄핵당했지만 그전에는 좀 더 있었을 것 같죠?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옛날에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시대는 다 독재 시대였어요.
어,
또 국회에서 여대, 야소였습니다. 그래서 여당이 더 숫자가 많은데 공무원을 탄핵하면 그건 대통령에 대한 일종의 항명인데 탄핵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구조적으로.
예, 예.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때 이제 여소야대였고요. 그 당시 대통령 탄핵을 위해서는 3분의 2가 찬성을 해야 됩니다. 그때 이제 그 당시 야당 한나라당에서 민주당까지 좀 끌어들이고 해서 3분의 2를 채웠죠.
네, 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가결을 시켰고, 그게 우리나라 탄핵 역사에서 첫 번째 사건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건이 박근혜 대통령이에요.
<laughs> 저희는 탄핵하면은 굉장히 <laughs>
우리는 탄핵하면 뭐 굉장히 많은 공무원들이 탄핵 당했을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닙니다.
두 번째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사건이고요.
아.
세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2021년에 그 임성근 판사, 법관에 대한 탄핵 심판 사건.
네.
이게 우리나라 공직자 세 번째 탄핵 사건이고요. 자, 그럼 네 번째가 누굴까요? 네 번째가 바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네 번째 사례가 되는 거고요. 자, 좀 복잡하죠? 자, 다섯 번째는 올 9월 달에 탄핵소추안이 <laughs> 가결된 예, 최초의 그 검사, 안동완 검사, 이제 그분이 이제 다섯 번째 사례고요.
예, 예. 묻혔던. <laughs> 네. 네, 네, 네.
자, 오늘 손준성, 이정섭 두 분이 이제 6번째 탄핵 사례가 되겠네요.
국회에서 사례는 그렇고 헌재에서 실제 인용이 되는 경우는 정말 최초자 붙겠네요.
예. 인용이 된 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인용이 됐죠.
뭐가 되면. 예, 예.
그때 8대 0으로 탄핵해서 파면이 됐고요.
예, 8대 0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직은 탄핵 심판이 결정된 사람이 없네요. 자, 이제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내년 뭐 하여튼 뭐 서너 개월, 3, 4개월 더 걸려야 될 정도로 일단.
네, 그렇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을 하면 3, 4개월 걸리니까요.
예, 예.
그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남발해도 안 되지만 사실은 국민이 뽑은 대표 선수들이 모여있는 국회에서 공무원들이 일을 잘하는지 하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국민의 이름으로 뭔가를 조치를 취하는 이 제도가 이렇게까지 있는 거를 잘 몰랐다는 <laughs> 것도 좀 부끄럽지만 근데 검사라는 위치는 굉장히 독립된 하나하나 굉장히 그분들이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어머, 이 가능하구나. <laughs> 언론들 반응들은 좀 어떤가요?
언론들은 좀 어떤 보수적 성향의 신문들은 민주당의 탄핵 남발에 대해서 좀 비판을 하는 편이고요.
남발로. 네.
그렇지 않은 다른 언론에서는 아니 국회에서 그 가진 정당한 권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저는 손준성, 이정섭 검사 사례를 보면서 이게 민주당이 검사까지 탄핵을 하는 건 좀 심하지 않느냐, 뭐 그럴 필요 있느냐 이런 뭐 비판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전제가 있어요.
예, 예. 네.
자, 문제가 있는 검사를 검찰 내부에서 제대로 징계하거나 제동을 걸 수 있는 시스템이 잘 돼 있으면 국회가 탄핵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건데요. 자, 손준성 검사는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뭔가 좀 관련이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검사장 승진까지 시켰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이건 이제 납득이 안 되는 거고요. 자, 이정섭 검사는 자, 문제가 있는 거를 검찰도 인정을 했기 때문에 입건하고 압수수색 들어가 있고 직무 배제까지 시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이번에 그 처남댁이 폭로하기 전에는 검찰이 몰랐을까요?
몰랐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대로 감찰 안 한 거고요. 알고도 덮은 것 같다라는 의심이 강하게 들어요. 검찰 내부의 어떤 그 자체 징계 시스템, 자정 시스템이 작동을 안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국회에서 탄핵소추, 검사 개개인에 대해서도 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건 뭐 어느 쪽이 꼭 뭐 100% 옳다 이런 문제는 아닌 거고요. 이번 탄핵 검사 두 사람에 대한 탄핵소추안 가결을 계기로 검찰 내부에서도 좀 대대적인 각성과 시스템 정비, 야 이거 우리가 내부에서 제대로 안 하면 국회에 의해서 검사들도 탄핵을 받는다. 최종적으로 헌법재판소에서 이거 탄핵 심판을 인용까지 해주면 우리 검찰은 큰일 난다. 이런 식으로 좀 대대적인 각성 같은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조금 비약해서 드라마나 영화 보면은 또 잠깐 내려갔다 와. 그리고 인사로 살짝 빼가지고 잠깐 저쪽에 멀리 있다가 돌아오는 이런 사례들 저희 뇌에 굉장히 강하게.
예, 그동안 검찰이 좀 그런 행태가 있었어요.
예, 예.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검찰은 그동안 워낙 독재 권력의 어떤 시녀로서 오랫동안 악명을 떨치다가 노태우 정부 때부터 아예 뭐 검찰 공화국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고요.
그렇죠.
아예 그 검찰총장 출신 지금 대통령까지 어떻게 보면 검찰이 정권을 집어삼켜버린 이런 모양새이기 때문에 우리 검찰에서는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 당선 이후에 더 국민들 앞에서 몸을 낮추고 철저하게 자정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 것 같아요. 아직도 물론 일부 검사들이겠습니다만 이 어떤 행태 같은 게 그전보다 좀 좋아졌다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계기로 거듭 말씀드리지만 검찰에서도 좀 깊은 어떤 반성, 성찰 이런 게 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탄핵이 되면 어떻게 돼요?
탄핵이 되면 쫓겨나는 거죠.
네, 쫓겨나는 건 당연히 쫓겨나는데 이분들 다 전관예우로 뭐 하잖아요.
그거는 탄핵이 될 정도면 사실은 형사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꽤 굉장히 높은 거고요. 그렇게 되면 전과자한테 전관예우 해줄까요? 그럴 것 같지 않은데요.
정말 최종 결과는 헌재 판결, 헌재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가 남아있긴 한데 국민들이 검사도 국회에서 국민의 이름으로 탄핵당할 수 있다. 그리고 도대체 무슨 사연으로 탄핵의 대상이 됐는지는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뭐 국회에서 그것이 정쟁을 이용하려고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지금 거론된 이 세 명의 검사의 그 사유를 보면 상식적으로 조금 많이 <laughs> 이해가 안 되고, 예, 이상한, 괴상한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예, 아무튼 좀 더 보기는 봐야 돼요. 당사자들은 뭐 억울하다고 주장을 하니까.
네, 네.
예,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이 가결이 되는데 이걸 가지고 뭐 이건 민주당에서 정략적으로 탄핵 소추를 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곤란하고요.
네, 네.
국회에 의해서 일단 탄핵 소추가 됐다는 것 자체, 직무가 정지가 됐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좀 불명예스럽게 생각을 하고 좀 깊이 좀 자성을 할 필요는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일부 언론에서 탄핵 앞두고 줄행랑 친 이동관 뭐 이런 제목을 뽑기도 했는데요. 어쨌든 검사도 탄핵당할 수 있다. 왜? 정치 혐오를 가지면서 또 탄핵이야 이러지 마시고 그 이유를 조금 한번 들여다보고 저희들이 보고 있다는 뭔가에 대한 이런 시그널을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주 신혜선의 식탁 이슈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